네, 여기는 비가 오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간만에 또 한국에서 인사드리는데 제가 며칠 뒤에 미국으로 또 갈 일이 생겨서 오늘도 재미난 기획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오늘 비가 오는 날 저는 비 올 때 막걸리 먹고 파전 먹고 특히 국밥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직장인분들 중에 점심시간에 국밥 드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그만큼 저한테도 국밥은 진짜 소울푸드나 마찬가지인데, 한국이랑 외국의 음식 비교, 음식 문화 비교 컨텐츠를 하는 데 있어서 신의주 국밥집을 한국의 대표, 그리고 미국의 국밥집, 아, 전 이거 진짜 옛날부터 말도 많고 궁금했는데 미국에서는 국밥이 될 수가 없다. 그 이유는 물이 달라서다. 외국으로 갔을 때 국밥을 우리나라 맛을 구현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바로 앞에 있는 저건데, 지금 강남 점심시간인데 지금 식당 안에도 사람들이 눈대중으로 봤을 때 한 7, 80% 정도 차 있는 것 같아요. 저 오픈런이거든요 지금. 아니 선생님 지금 2분 늦으셨거든요?
아! 제가 밥 사드릴까요?
<laughs> 아닙니다. 여기 국밥 먹으러 왔어요 저희. 국밥 좋아해요 원래?
오랜만이에요. 좋아해.
아니 맨날 좋은 척 하는 건지 진짜 좋은 건지 내가 이해를 못 하겠네.
뭔 소리야?
좋아해요 근데?
나 송지 좋아하는데 송지 없지 여기?
이런 거? 아, 없어요.
띠!
그냥 순댓국. 순대 좋아해요 원래?
나 순대 되게 좋아해요.
아, 순대 좋아해요?
우리나라도 비슷한 거 있어가지고 비 만드는 소시지 같은 거 되게 어렸을 때 너무 싫어했는데 근데 뭔가 나이 먹으니까 참 맛있더라고.
아, 우크라이나에? 네. 네. 그러니까. 수육 이런 것도 맛있겠다.
<laughs> 아니 아까 애들이 오빠를 보고 이러냐, 진짜 네 맞아 맞아.
사람들이? 아니야. 당신 알아본 거야. 당신 알아본 거예요.
나 보지도 않았어.
아니야.
근데 신기한 거는 나도 금발이긴 하는데 나는 눈이 띄는데 근데 오빠가 있으니까 띄지도 않아.
<laughs> 아, 들어가 보시죠. 사람 꽉꽉 차 있네. 아, 저는 고기만으로 먹어보려고.
야, 순대국을 그거 순대로 왔는데 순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순대 따로 시킬게요. 이거 모든 순대. 수육도 있네. 아, 여기 술안주들이 막 있네. 술 먹으러도 좋겠다. 한잔해요? 비 오는데?
막걸리 먹어야 되는데 순대랑 같이 있나?
아, 막걸리 먹을래요? 있어, 있어, 있어.
아, 오빠 마실 거야?
아, 먹어요.
흔들어봐.
비 오는 날이니까 막걸리에 못 참잖아요.
못 참지.
드세요, 드세요. 첫 잔은 원샷.
빈속으로 아침부터 대낮술 하니까 나랑 같이 시간이 보내고 싶구나.
그쵸. 오늘 낮도 길고 밤도 길고. 아, 막걸리 괜찮아요? 이거 요거트 같죠? 그죠?
아니, 술 술이지. 예, 미안.
<laughs> 와, 좋아요.
아, 나도 먹었어.
근데 혹시 이 순댓국에 대한 사연 같은 거 없어요? 외국인으로서 막.
어렸을 때는 피 있는 거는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못 먹었는데 나이 먹었으니까 뭔가 맛있는 거야.
네.
그래서 한국에서 처음에는 순대 먹어봤을 때 그 좀 이상하지 않았는데 우크라이나처럼 맛없지 않았어. 1년이나 2년 살다가 나는 너무 순대가 좋아하게 되는 거야.
한국에서? 네.
나는 우크라이나 순대보다 한국 순대가 더 좋아했고.
그거 그냥 국뽕인데?
왜냐면 우리나라는 완전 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랑 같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느끼해 좀. 그 한국 순대 때문에 내가 우크라이나 순대 좋아하게 됐어. 아니 분명히 나는 우크라이나 사람인데 우크라이나 음식도 좋아해야 되는 건데 나는 한국 음식 때문에 우크라이나 음식 좋아하는 거 말이 되냐?
그거 나이가 들어서 그래요.
당신 더 이상 이제 젊지 않아. 젊음은 한순간이거든. 나도 마찬가지고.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나오는 거 나 처음 봐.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처음 봐.
대박.
와, 야, 여기 순대에 또 진심이래요.
와!
오, 이거 나왔으니까 또 술 먹어야지.
야, 대박이다 이게.
<laughs> 냄새 너무 좋아.
우와.
이 안에 들어간 게 이제 파프리카, 양파, 다양한 야채와 속재료가 들어간, 이게 영양적으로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 와, 이것도 수육이 나왔네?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대추예요?
실고추요. 우와.
고기만
뭔가 전통식으로 하는 느낌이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야.
전통식으로 한 느낌?
응.
아, 이렇게 하니까 이쁘다. 아유, 좋나 보다. <laughs>
아니 이거 부추 여기다가 놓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냐?
아, 이거 정력에 좋대요. 부추가 정력에 되게 좋대요. 아닌가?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엄청 담백해. 그냥 순대 맛있죠?
완전 내 스타일이야.
<laughs> 네.
오빠 술 먹자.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모델이 이렇게 술 먹어도 돼요?
모델 사람 아니냐?
사람이긴 한데 관리해야 되잖아.
나 은퇴했어.
은퇴했어 벌써? 몇 살인데 은퇴를 해? 뭐 30살이에요?
아니 왜 그렇게 많이 줘? 나 27. 근데 어린 애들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비교할 수가 없어. 나 술 먹자. 아, 너무 좋아.
야, 근데 이 조합이 진짜 막강하다. 고추는 뭐야? <laughs>
아, 왜? 맛있잖아. 먹어봐.
되게 익숙해. 에? 난 거짓말 안 해요. 난 영상에서 거짓말 절대 안 해.
불쌍하다.
뭐라고요? 아, 왜? 괜찮아.
괜찮아, 오빠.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
우리 엄마 괜찮댔어 항상. 국물 먹어볼게요, 국물. 아, 와, 이거 미국에서 흉내 못해. 절대 못내. 전 세계 어디도 못내. 돼지 뼈를 우리다 못해 녹여버려갖고 젤라틴 맛이라고 해야 되나? 이 국물의 깊이가 안 돼. 아, 시원하다. 와, 진짜 부드럽네. 맛있죠?
나는 이거랑 소주랑 땡긴다.
소주. 소주도 한잔해?
어머, 어머, 아이고 빨개졌네요, 제가.
<laughs>
난 분명히 어제 술 안 먹었는데 왜 그렇게 기분이 좋을까?
그러니까 술 안 먹어도 해장되는 맛.
너무 시원하게 뭔가 들어가는, 따뜻하게 슈 들어. 나는 순대국밥 먹을 땐 이거 제일 좋아해. 계속 오랫동안 따뜻하게 하니까.
아, 뚝배기.
뚝배기는 좋아해가지고.
고맙습니다.
어우, 잘 드시네.
아, 집에 가지 말자 그냥 오늘.
어머, 진심이야? 나중에 그 말 책임져. 근데 양파 먹으면 오빠랑 같이.
먹어 먹어 먹어. 양파 많이 먹어. 나도 먹을게.
아, 뜨끈뜨끈. 아, 마음 아파.
뛰었어! 뛰었어!
저 물티슈 하나만 주세요.
괜찮아, 발면 돼.
국밥이랑 상관없이 좀 재밌는 얘기가 나와가지고 나중에 결혼할 거 아니에요.
뭐 언젠가 하겠죠.
뭐 결혼식도 하고 이럴 거 아니에요.
아, 나 결혼식 너무 싫어요. 왜냐면 한국에서 결혼식 자체가 너무 비싸해가지고 우리나라는 아침부터 밤까지 노는 건데 그나마는 그 돈이 안 아까운데 한국에서 딱 2시간, 3시간만 빌려가지고 2천만 원, 3천만 원 쓰고 그냥 끝나시는 거잖아요. 그냥 사진만 찍고는 해외여행 가는 건 얼마나 좋아.
그 돈으로 해외여행 가면 럭셔리 되죠.
나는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네.
왜 굳이?
아, 모델 은퇴하면 이제 뭐 어떻게 해요?
아깝잖아. 모르겠어요. 지금 회사들 연락이 오는 건데 방송 스트리머로 솔직히 저한테 연락이 몇 년이나 오는 건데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조금.
너무 힘들어. 그 라이브인데 라이브 하는 사람들 진짜 다 리스펙이야. 너무 힘들거든. 아니 일하느라 뭐하러 그렇게 고생을 해. 그냥 일하지 마요.
그럼 누가 나 살려? 오빠 살릴 거야?
미래 남편이 아 고생하는 거 보기 너무 힘들다고. 돈은 내가 잘 버니까 쉬라고.
나 해주지. 나 요리하는 거 하면서 뭔가 하고 싶은데 남편이 생기면 잘해주고 싶은데 근데 그런 남자가 어디 찾아?
그러게. 그럼 나도 일하기 싫어. <laughs> 요리 잘해. 나 청소 진짜 잘해요. 화장실 청소, 쓰레기 버리는 건 진짜 잘해.
와이프는 일하면 오빠가 쉴 거야?
어, 무조건. 나보다 잘나면 무조건.
그런 와이프 어디 찾아? 에휴, 그니까.
없어.
그럼 깨자.
그 소주 얼마예요?
<laughs>
한글. 야, 한글 지원이 되는 게 너무 웃겨. 지하철역에서. 와,
크레딧 카드.
진짜 뉴욕 왔습니다. 국밥 먹으러 뉴욕 왔어요. 지하철 가격 너무 비싼데? 4,000원이 넘는 건데? 이게 편도 아니야? 이게 싱글 라이드면 한 번 타는 거잖아. 물가 미쳤다 진짜. 아, 이게 swipe. 아, 긁는 건가 봐. Go? 어, 맞아. 이거 긁는 거야, 긁는 거야. 아, 위험해 보여 지하철이. 전광판도 없고. 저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저쪽에? 그냥 나가? 어, 빡세다. 오, 야야, 이거 힘 조절 못하면 치이겠다. <laughs> 국밥 먹으러 뉴욕까지 온 거 대박이다 진짜. 여기 막 코리아타운이라며. 나오자마자 뭐 동부 모시기 막 보인다. 한국 간판 보여. 닥터스 클리닉, 종로유학원, 서울한의원. <laughs> 아니 어떻게 한국 국밥집이 뉴욕까지 자리를 잡은 거야? 이름이 뭐라고?
옥동식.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많은 분들이 말하는 이제 한국과 미국은 물이 다르기 때문에 그 물맛 차이를 극복할 수가 없다. 그래서 국밥 맛, 한국 맛을 미국에서 구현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지적해 주셨는데 어떤지 직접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국인데? 미슐랭 딱지도 있는데? 이렇게만 보면 어디 강남대로 어디서 먹는 것 같아. 이게 황금보리라는 소주래요. 가격은 곰탕 하나에 지금 22,000원? 이런 느낌? 미국 프리미엄 감안하면 그래도 납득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믿고 먹어보겠습니다. 보리 소주?
어?
매실 맛이 나는데?
매실맛 나고 되게 가벼워. 이거 도수 별로 안 높은 것 같은데 20도? 18도 느낌? 봐봐, 내 레이더 정확하잖아. 중요한 기준, 김치 맛을 보면은 그 집 밥집 맛을 알 수가 있다. 되게 볶음김치 같대 느낌이. 현지화 좀 한 건가요? 어떻게 보면?
네.
와, 대망의 국물 맛.
제가
돼지 풍미가 느껴져 냄새에서.
그거 똑같네.
와, 맛있어. 한국에서 먹는 것 같아.
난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토렴이 돼서 나오는 게 좋아, 밥이.
이렇게.
음,
와.
밥이 이렇게 토렴이 돼서 나와.
와, 야, 물이 달라서 안 된다며. 물이 좌우하는 것 같지 않아. 왜냐면 예전에 제가 이런 말을 들은 적 있어요. 위스키 양조장에 갔을 때 물이 다르니까 스코틀랜드 물에서만 날 수 있는 위스키 풍미가 한국에서 구현이 안 될 것이다 해가지고 비법을 물어봤거든요. 솔직한 답변을 들었는데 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더라고. 오히려 오크통이 중요하다 그런 답변을 했었는데 여기도 뭐 비슷하겠지. 결론이 내려졌어. 국밥 먹으러 미국 갈 필요 없어. 반대로도 마찬가지야. 국밥 먹으러 한국 갈 필요가 없어. 그냥 있어. 어느 나라의 재료, 어느 나라의 식당, 사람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실력이면 된다. 잘하는 사람이 와서 차리면 똑같다. 아, 맛있다. 아, 국물이 맑다 보니까 오히려 한국에 오신 분들이 여기 와서 먹어도 비행 피로라든지 시차 같은 거 딱 있을 때 좀 회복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뜨끈한 국물이 따뜻하게 내 몸을 감싸는 이 정서의 뽕맛이 있거든.
맞아.
정말 대단한 영역이야.
저희 드링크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어, 아,
감사합니다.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간 귤 농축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오,
탄산수 같은 거.
생탄산수 그렇게 해서 섞어 드시면.
오, 감사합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가 특징이 좀 몸을 부담 안 주고 편안하게 하는 그런 감성이 있네. 설탕이 없다는 강조를 또 하셨거든. 이제 제로 슈가의 시대잖아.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는 한국에 있는 국밥집들보다 더 미국의 선진 그런 영양학적 문물을 받아들인 미래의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사실 우리가 외국 나가서 한식 안 먹는 이유가 한국에서 먹던 그 맛만 못하고 가격만 비싸고 외국에 맛있는 거 많으니까 굳이 이제 옵션이 한 3순위, 4순위, 5순위로 밀려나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하는 건데, 이 정도로 실력 있는 집들이면서 외국 음식 당연히 많이 먹고 경험하는 거 중요하지만 가끔씩 한식을 먹는 것도 리프레시 되잖아.
맞아, 맞아. 음,
아, 너무 맛있다. 아, 되게 곰탕 국물처럼 깊다.
음,
이게 미국에서 구현이 된다는 것도 미국 돼지일 거 아니야.
그치.
실력으로 다 커버가 되는 거지. 치킨도 원래 한국 닭은 맛있는 닭이 아니래. 근데 한국 프라이치킨의 수준이 되게 높은 이유가 맛 없는 닭으로 최대한 맛있게 만들려다 보니까 그 과열된 경쟁 속에서 위대한 요리 실력들이 개발이 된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근데 우리나라 잘해.
잘해. 외가가 부산인데 온 거 같아. 눈 감고 있으면 여기 할머니들 같아. 그리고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 고추지라고 해놨어. 영어로 번역해가지고 애매한 영어 이름 만든 게 아니고 좀 전형적인 한식 국밥집에서 영어가 들리는 게 재밌다 이것도.
그러니까.
디톡스, 해장 이런 감성으로 되게 좋은 것 같고. 야, 미국인들끼리 와서 국밥 먹는 거 진짜 웃겨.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